네, 안녕하십니까. 소연이 어머니 한동하 원장입니다. 소연이가 좀 자반이 좀 더 보이고 플룻을 생각보다는 긴 시간 동안 연습을 하네요. 이제 앉아서 연습을 해도 여전히 중력의 영향을 이제 다리 쪽에서 많이 받고 있기 때문에 서서 하는 것보다 앉아서 하는 게 좋겠지만 약간의 영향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소연이가 지금 자반을 계속 보인다는 것은 혈관에 아직도 염증이 남아있다는 것이고요. 지금 발병일이 10월 말인데 10월 말, 11월 말, 12월 말 이제 두 달 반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자반이 이렇게 좀 이렇게 안정이 되지 않고 있는 것은 이제 소연이 자체적인 면역학적인 컨디션이 약간 좀 불안정하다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한약을 복용하고 있지만 한약은 스테로이드처럼 작용하는 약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기복을 이렇게 보이면서 좋아집니다. 좋아지면 예전보다 덜 올라오고 또 빨리 사라지고, 그래서 과거 전과 동일한 자극을 받았을 때도 불구하고 증상은 그만큼 일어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어머니 입장에서는 먼저 소연이 다리에 자반이 보이면 계속 불안하시고 걱정스러운 마음은 충분하게 이해가 갑니다. 하지만 지금 문제가 될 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 약 그대로 지난번 약과 동일하게 처방을 했고 그 처방 복용하면서 점차적으로 안정을 보일 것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지난번에 오셨을 때 여기서 소변 검사는 못 하셨고, 지난번에 1월 4일 날 소변 검사를 하셨으면 2월 달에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1월 4일 검사 결과가 전혀 문제가 없는 걸로 나왔기 때문에 2월 달에 소변 검사 하시고요. 약 잘 복용시키시고 또 약이 다 이렇게 복용이 다 끝나기 전에 다시 한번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어머니 걱정 충분히 이해합니다. 어머니 걱정 하시는 게 기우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치료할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마음 차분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